조금 밝은 색으로 눈두덩이가 여기다. 어머! <laughs> 사실 남 화장을 해본 적은 없는데. <laughs>
네, 네. 긴장되니까 이거 엎어놓을게요.
근데 솔직히 화장 지우고 난 다음에는 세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.
근데 이제 화장만 하면 어떻게 해도 나 <laughs> 얹으면 처음 화장할 때 막 강아지상 메이크업 진짜 한 삼백 개 봤을걸요.
어, 얹으면 바로 그렇게 되는? 응?
<laughs> 표정이.
어? <laughs> 나랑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. 정말 빡세게 진짜 오늘은 진짜 정말 내가 섹시로 갈 거야 하고서 완전 싹 하고 갔는데 아, 모찌모찌해!
<laughs> 아, 섹시로, 섹시로 갔는데?
완전 섹시로 갔는데 난 무조건 지금 엄청 섹시한데 지금.
완전 섹시로. 아니, 나 이걸 좀 빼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부끄럽네요. 아니, 나 이걸 빼고 한번 다시 볼게요. 너무 이질감이 들어가지고. 한 번쯤 이런 화장을 받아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받아봤으니까 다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응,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어, 약간, 아, 다 할게요. <laughs> 아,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. 아, 이게 생각했던 모양이 아니구나. 약간 이게.
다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. 되게 소극적일 것 같고 막 자기가 다 뭔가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.
그냥 다 그건 것 같아요. 되게 해프게 보이는 것 같고.
여자 좋아할 것 같고.
응, 응. 신입생이 들어왔는데 알바 얘기가 나왔는데 짜장면집에서 알바했다 이렇게 하니까 배달해요? 아니, 아니.
뭐죠? 잘못되고 가고 있는 것 같은데.
좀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화, 이게 화장이지.
위로하지 마요.
<laughs> 아, 저는 좀 자신 있습니다. <laughs>
너무.
좀 다- 웃어. <laughs> 너무 웃어.
아, 이런 게 상처받는다고요. <laughs> 이런 친구들끼리 모여도 이제 순한 애들이 막 그렇게 얘기하면 약간 아, 뭐래 약간 <laughs> 그렇게 생각했는데 뭐 그 들어보게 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
사실 저는 다른 사람한테 편견을 갖지 말자라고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제가 편견을 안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정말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그냥 외적으로 너무 그렇게 판단하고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?
아, 되게 겪는 게 다르지만 자기가 어떤 때를 가지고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메이크업은 자기가 하는 걸로.
네.
담배 드립은 하도 많이 들어서 괜찮았는데 오토바이는 진짜 좀 충격적이긴 했어요. 그 일 학년.
그거 근데 담배는 장난삼아 얘기하는 사람도 많으니까.
장난이잖아요. <laughs> 저는 라이터를 찾는다고요. 자꾸 사람들이 라이터를 달래요. <laughs> 진심으로.